십오 다시 사. 세례 성사의 중요성과 원죄. 너희는 원죄를 지니고 태어났기에 죄 짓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을 때조차 그 원죄는 너에게 죄를 짓도록 이야기할 수 있기에 비록 너희 자신의 잘못이 없다 하더라도 너희는 너희의 본성의 약함을 결코 잊지 마라. 원죄 때문에 너희는 악마의 유혹의 희생자가 될 것임을 언제나 기억해라. 사람은 죄를 가지고 태어났다. 세례 성사를 통해 짐승의 능력이 약해진다. 사탄은 원죄 때문에 약해진 하느님의 자녀들 가운데 불화를 만들어내며 나를 따르는 진정한 자들이 아닌 한, 그리고 그들이 내 아버지의 말씀에 의해서 살지 않는 한 사탄의 속임수의 희생물이 될 것이다. 죄는 모든 아이가 지니고 태어난 어떤 것이다. 원죄는 반드시 세례의 성사를 통해 뿌리 뽑혀야만 한다. 그러나 그때라 할지라도 영혼들은 인류가 사탄의 통치 아래 남아있는 한 오래 여전히 유혹당할 것이다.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세례의 성사를 거부하는 자들을 포함하여 그토록 많은 이가 마치 죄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말한다. 그들은 모든 죄가 용서되는 것으로 믿고 있다. 이는 옳지 않다. 그 죄가 얼마나 검든 상관없이 오직 그 죄인이 용서를 구하기만 한다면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다. 지상의 모든 인간은 자유의지를 지니고 태어났다. 내 아버지에 의해서 생명을 부여받은 모든 사람에게 세례의 성사는 이용 가능했지만 하느님의 모든 자녀가 다 영혼을 깨끗이 씻고 그 영혼에게서 악마들을 제거하는 이 중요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진 않았다. 모든 인간은 내 가르침의 진리의 권한을 받았지만 다 진리를 부여받지는 못했다. 그 자리에는 거짓 종교들이 무죄한 영혼들 안에 공급되었다. 인간의 마음을 감염시킨 그러한 거짓 종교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확산된 거짓말들은 서로에 대한 증오로 이끌었다. 내 원수들이 성사들, 세례의 성사를 변경할 때 그들은 사탄을 끊어버리겠다는 모든 약속들을 제거시킬 것이다. 왜냐하면 그들은 이 언급들이 구식이며 역시 위협적이라고 선언할 것이기 때문이다. 그들은 세례 성사가 부적절하다고 말할 것이다. 그런 다음 그들은 조금씩 내 가르침들에 대한 새로운 판을 도입할 것이다.
너희 나를 믿는 자들아, 너희는 결코 나를 배신해서는 안 된다. 내가 너희에게 성사들을 주었기에 너희는 그 성사들을 대신하는 어느 대체물이든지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된다. 나는 진리이다. 내 교회는 진리를 대표한다. 아무 음성에도 귀 기울이지 말고 다만 내 음성에만 귀 기울여라. 너희 영혼을 쇄신시키고 성사들을 통하여 내게 올 필요가 있다. 그자들은 세례 성사, 영성체, 그리고 고백 성사를 중지시키려 할 것이다. 그러나 이들 충직하고 용감한 거룩한 종들은 계속해서 나를 섬길 것이다. 너희는 지상에서 그들의 부모일 수 있지만 그들의 창조주는 내 아버지이시다. 너희 자녀들에게 세례 성사를 결코 못 받게 하지 마라. 어린아이들, 너희 아들, 딸들, 그리고 세상의 젊은이들을 위해 기도하여라. 그들은 지난 이십 년 이상 지상에 존재했던 영적 어둠 때문에 그들의 부모에 의해서 안내받지 못했다. 비록 너희 자신의 신앙이 약하더라도 부모로서 그들에게 성사, 특히 세례의 성사를 받게 해줄 너희 의무를 게을리하지 마라. 지극히 중요한 이 성사를 너희의 자녀에게 거부하는 일을 결코 하지 마라. 너희 자녀들에게 성사의 선물을 주어라. 조만간 그들은 이것에 대해서 너희에게 감사하거나 나를 부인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할 것인데 그것은 그들에게 달려있다. 내 자녀들의 영혼을 훔치지 마라. 너희는 지상에서 그들의 부모일 수 있지만 그들은 창조주이시며 모든 것을 만든 분이신 내 영원하신 아버지의 자녀들이기 때문이다. 그들을 너희와 함께 어둠 속으로 데려가려고 하지 마라.